서점 운영하다가요, 책 보고 여기 오게 됐어요. 일산병원이라는 데를 갔었어요. 근데 거기는 음, 별로 어, 고칠 수는 없고 보청기를 나중에 이제 안 들리면 끼고 다니셔야 된다고 그러셔서 그냥 몇 번, 두 번 정도 갔다가 안 갔어요. 그래서 여기를 가야 되겠다 마음 먹고 일로 왔죠. 소리가 안 들리다가 나중에는 소리에서 귀가 찍 하는 소리가 났어요. 이십사 시간을 하니까 계속 찍 소리를 계속 하니까 너무 그게 힘들었어요. 진짜 전화기 소리도 잘 안 들렸었는데, 어, 와서 한 침 한 두세 번 맞으니까 진짜 전화 소리도 이제 가능하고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. 여기 원장님은 진짜 꼼꼼하시고 너무 세심하게 너무 잘해주신다 그 생각을 많이 했고요. 거기 실장님도 그렇고 거기 계시는 분들이 다, 다 상냥하고 진짜 잘해주고, 잘해주시고 하니까 너무 좋아요. 또 가족 분위기 같고 가도 편해요. 마음이 편해요.